얼마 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디엘씨 팬텀 리버티 시티 티저가 공개되어 화제가 되었는데요. 때마침 들려오는 스타필드의 안한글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글화는 물론 더빙까지 해준 씨디피알의 이미지가 점차 개선되는 듯한 느낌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이버펑크의 지난 패치 노트들을 읽어보면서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재밌는 모드를 적용해보는 것도 고려했지만 호환성 문제로 인해 난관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게다가 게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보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순정 상태로 진행해보기로 결정했죠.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랜만에 사이버펑크를 살펴보는 김에 새로운 세이브로 사이버펑크를 시작해봤는데 기쁜 마음으로 뭔가 칭찬 좀 해주려고 켰더니만 시작부터 버그로 반겨주는 사이버펑크를 보니 이게 뭐랄까 새로운 느낌이 아닌 익숙한 풍경에 고향에 온 느낌이랄까. 어, 처음부터 복잡 미묘해지는 기분이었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좋아졌겠지라는 심정으로 게임을 계속 이어나가 봤습니다. 사이버펑크 얼마나 어떻게 바뀐 걸까? 제가 사이버펑크 일 점 육 패치 영상을 다룬 게 어느덧 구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개선에 대한 확실한 차이를 크게 느끼지 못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운이 좋았다고나 해야 할까요? 사이버펑크의 진행 상황에 어려움을 겪는 버그라던가 큰 버그들은 크게 느끼지 못했었습니다. 애초에 버그는 사소한 버그들은 많이 봐왔지만 퀘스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 문제가 되는 버그라던가 그런 건 크게 체감하지 못한 채 이 회차까지 즐겼다는 거죠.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오랜만에 사이버펑크의 개선점들을 보기 위해 접속을 하면 할수록 새로운 버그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저를 상당히 당황하게 만들었어요. 아니, 아직도 이 버그가 있다고?
읽기에 대해 배울 수 있을 거야.
어?
어디 보자.
어?
어디?
오토바이 어딨지? 왜 안 오지? 뭐야, 왜 저기 있냐? 뭐야? 스카이림이야? 뭐야? 뭐 왜 이래? 뭐야? 이게 바로 이공칠칠 티셔츠인가?
진짜 이젠 그러지 마.
이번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 회차를 진행했음에도 여전히 발견되는 사이버펑크의 사소한 버그들은 이 게임이 얼마나 미완성된 작품이었는지 현저히 보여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당신 마법사야?
생각보다 많은 버그들을 목격하고 나서 힘이 빠지는 느낌도 들긴 했지만 최대한 고치려는 노력이라도 보여주니까 그래도 무시하고 플레이하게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 따지고 보자면 사실 바뀐 부분은 눈에 보이긴 합니다. 여러가지 사이버펑크를 플레이하면서 느껴지는 새로운 편의성 개선점들은 확실히 노력은 많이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게 하죠. 이전에 화면만 잠깐 돌렸다 하면 사라져있는 엔피씨들, 행동 하나하나 디테일한 지티에이와는 다르게 마치 공산국가를 보는 듯한 일정한 움직임, 범죄를 저질러서 별이 뜨면 어떻게 전송시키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순간이동해서 갑자기 나타나는 경찰들 하며 참 스토리 진행 말고는 다른 요소는 봐줄 것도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엔피씨들의 문제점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고 자신들의 실수를 인정하고 꾸준히 버그를 패치하는 모습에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이전에 사이버펑크 엣지러너라는 애니메이션이 큰 인기를 끌고 나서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바로 몇 가지 무기들이 추가되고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 강해지기 위해 필수로 거쳐야 하는 cyberware 종류들 중 산데비스탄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다양한 빌드로 재밌는 플레이를 보여주기도 했죠. 저도 다시 시작한 캐릭터로 시작했을 때는 다른 요소들보다 이 산데비스탄이라는 cyberware 하나로 전투가 이전보다 더 재밌어졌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 이제 좀 게임다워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사이버펑크의 세계관과 게임 자체는 제 스타일이라 그런지 짜잘한 버그들이 눈에 띄임에도 오랜만에 재밌게 플레이했는데요. 이번 구월에 출시되는 사이버펑크 팬텀 리버티 디엘씨의 내용을 살펴보면 상당히 다른 게임이 되는 듯한 느낌을 받을 거라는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들은 기존의 특전만 초기화할 수 있었지만 특성과 특전 모두 초기화가 가능해지며 지금의 특전 시스템과는 다르게 조금 더 간략하고 효율적인 특성들로 바뀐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별이 떠서 경찰들과 마찰이 생길 경우 차를 타고 도망가면 뚜벅이들이라 쫓아오지도 못하고 주변에서 순간이동하며 등장하던 경찰들이 이제는 경찰끼리도 상호작용하는 각종 대사가 생기고 플레이어가 차량 타고 도망가면 경찰들도 경찰차 타고 추격해온다고 하네요. 이건 진작에 이랬어야 하는 건데. 그 밖에도 차량 구매나 차량에서 무기를 쓸 수 있는 등 다양한 것들이 개선될 예정이고 대규모 디엘씨가 나오는 만큼 새롭게 추가되는 도그타운에서의 벌어질 일들과 전투 쪽을 많이 손봐주는 덕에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긴 합니다. 그래도 어디 게임이랑은 다르게 한글화해준 덕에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이번 디엘씨가 잘 나와서 실망했던 유저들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굿밤 되시기 바랍니다.